안녕하세요. 날씨와 생활정보 신지수입니다. 본격 한파가 시작되면서 찬바람이 매서운데요. 실내 난방을 하는 요즘 나가면 춥고 안은 따뜻한 온도차 때문에 피부가 예민해지기 쉽습니다. 이럴 때는 마스크팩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오늘은 겨울철 피부 고민에 따른 마스크팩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칙칙한 안색과 푸석한 피부가 고민이라면 크림 마스크팩을 추천합니다. 크림 마스크팩은 미백과 보습 등 각 크림이 가진 효능을 피부에 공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크림 제형의 마스크팩을 사용할 때는 피부의 묵은 각질을 먼저 제거한다면 한층 더 부드러운 피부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두 번째로 건조함이 가장 큰 고민이신 분들은 오일 마스크팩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피부가 정말 건조하면 크림을 발라도 겉도는 느낌만 들 뿐 피부의 속당김을 해결하기 쉽지 않은데요. 이럴 때 크림보다 더 깊은 보습 효과를 주는 오일 성분의 마스크팩을 이용하는 게 효과적입니다. 다만 피부에 따라 오일 성분이 피지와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겨울철 홍조가 고민이신 분들은 진정 성분이 든 마스크팩을 추천합니다. 찬바람과 건조함에 예민해진 피부는 홍조와 함께 심하면 따가움을 느낄 수도 있는데요. 이럴 때는 병풀 추출물, 판테놀 등 피부 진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담은 마스크팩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또 마스크팩의 시트는 흡수가 잘 되면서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재질을 고르는 것도 중요합니다. 오늘은 겨울철 예민해진 피부를 달래줄 마스크팩 종류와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. 나와 맞는 마스크팩으로 오늘 15분 정도 피부에 투자하셔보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.